네. 어, <clears throat> 우리 판찰라 방송을 어, 애청해 주시는 어, 애청자 여러분, 그 다음에 연구 우리나라의 철학과 문화와 역사를 갖다 어원을 어, 강론하는 <clears throat> 이 시간을 늘 애청해 주시는 어, 청취자 여러분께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특별히 한국의 대 어, 음악가인 우병관 씨라고 있습니다. 우병관 씨. 그 부인은 김수현이라고 돼 있어요. 어, 이게 대음악가인데 음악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여, 여행을 하면서, 연주 여행을 하면서 우리 방송을 듣고 대단히 감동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 에, 아리랑을 어, 제가 아리랑을 아리랑의 근원과 아리랑의 뜻에 대한 것을 갖다가 아, 여기서 한 시간 반을 녹화해서 어, 광주방송의 그 어, 이병국 사장이 보냈다고 그럽니다. 보냈는데 그 녹화한 아리랑 방송을 보고서 삼 일간을 통곡했다고 하는 얘기를 전해왔습니다. 저는 아직 우병관 씨를 잘 보진 못했지만은 우리 문화와 역사와 아, 이런 그 어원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고 그동안 우리가 아, 조상을 잊어버리고 상고 역사를 잊어버리고 언어의 어원을 잊어버리고 살아온 이 어리석은 어, 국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어, 깊이 아마 어, 참여를 하면서 그런 통곡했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 문화와 역사와 어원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날 다시 방, 저, 어, 과거를 우리가 회상해 보면은 우리가 밥만 먹고 산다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조상숭배입니다. 우리의 역사의 전체가 조상숭배로부터 온 거예요. 두 번째, 천지, 하늘과 땅의 이치를 갖다가 항상 거기에 에, 이 하늘의 이치를, 하늘의 이치란 말은 어, 어, 천도라고 그래. 에? 다른 말로 하늘 천자후 천도에 하늘의 이치를 갖다가 탐구해 오면서 살아온 민족이 다름 아닌 우리 동이족입니다. 지금부터 한 만 이삼천 년 전에 단군 왕검 때 이미 태양력을 만들었어요.
또 태음력을 만들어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우주의 이치를 어, 달력으로 만들고 또 달의 움직임을 갖다가 하는 것을 태음력입니다. 그걸 만들었어. 그래서 그거에 근거해 가지고 어, 홍수가 났을 때 오행치수법이라고 했어요. 다섯 가지의 그 천체의 운행의 이치를 가지고 어, 홍수를 다스리는 어, 법을 어, 만들었습니다. 이 법을 만들어서 홍수를 다스릴 때 순임금이 이 홍수 다스리는데 에, 그 감독관으로 어, 기용했던 사실이 역사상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조상의 슬기와 역사와 문화가 세계 어디에도 없는 그 우수한 문화와 역사를 창조한 우리 선현들을 갖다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그 사실은 너무 부끄러운 일입니다. 너무 부끄러운 일입니다. 지금 서양의 뭐 그레고리 역을 얘기하지만은 그거는 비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불과 지금 오백여 년 전에 갈릴레오가, 갈릴레오가 그 천체 망원경을 통해서 천체의 움직임을 알아낸 게 불과 오백 년밖에 안 돼요. 우리 조상은 만 년이 넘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적 사실을 외면하고 살아왔다는 것은 이건 보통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오늘날 경제개발을 해서 어느 정도 밥은 먹지만은 이거 가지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강, 강, 저 방송 강의를 하는 목적도 어떻게 보면 우리 조상의 슬기를 알아야 되고 과거 상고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알고 그래야지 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게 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치입니다. 온고이 지신이라고 돼 있죠. 어, 온고이 지신. 온고이 지신은 인재기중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논어에 있는 말인데, 에, 인재 기중이라. 온고이 지신하고 과거의 역사와 조상의 슬기를 갖다가 잘 어, 감찰하고 연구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어진 에, 것이 바로 그 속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온고이 지신하면은 인재기중이라는 게 논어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선현들의 말씀을 우리는 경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이 왜 사느냐, 뭐 때문에 우리가 사느냐 하는 이치를 어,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거는 조상을 숭배할 줄 알아야 돼. 돌아가신 에, 자기 부모님 또는 할아버지나 이 조상이 소, 소 고귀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사를 잘 지내고 또 형제간에 집안에 우애 있게 사는 게 그게 최고의 미덕이에요. 다른 데 미덕이 아니에요. 무슨 뭐 출세를 하고 무슨 뭐 관직, 고위 관직에 올라가서 뭐, 어? 거들먹거리고 사는 거, 그거, 그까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을 갖다가 뭐 목적으로 해서 어, 산, 산다든가, 뭐 열심히 뭐 공부해가지고 뭐 노벨상을 타는 여자를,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노벨상 타서 또 뭐 할 거냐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조상 숭배, 또 자기 부모, 형제, 또 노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면은 극진히 대접해서 살아가는 거, 그것이 인생살이의 최고의 미덕이에요. 또 공부하는데도 최고의 미덕이에요. 공부하는 목적이 바로 그래요. 조선조 오현의 한 분인 어, 이언적 선생이라고, 이언적 선생이라고 어, 계셨는데, 이언적 선생의 다섯 현인 중 한 분이야. 어, 회재 이언적 선생은 사람이 공부하러 나 선생님 와서 공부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하라 공부하노? 그러니까 이, 이, 이 매제, 저 뭐야, 회재 이언적 선생은 안강이 고향입니다. 경상도. 거기 가서 참, 뭐 하려고 공부하고 오나 그러면 관직에 든다든가 출세하기 위해서 공부한다면 가라. 다 내쫓았어. 뭐 때문에 공부하나? 마음도 닦고 천지 만상이 이 지혜, 이 순천사상이라. 어, 순천. 이 지혜 순응하고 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하면 그때 에, 받아가지고 어, 그러면 내 밑에서 공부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시한 아주 최고의 철학자. 이런 어, 그 선현들의 말씀을 우리가 참고해보면은 얼마나 중요한, 제일 최고로 중요한 것이 조상 숭배고 제사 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부모 형제 잘 모시고 평, 평안하게 이 세상 떠날 때도 어, 어, 부모님을 받드는 거예요. 그것을 고종명이라고 그래요. 어, 고종명이라. 부모님 어, 세상 떠나는 그 모습을 그대로 자손들이 지켜보는 것이 고종명인데, 이것을 하면은 최고 미덕이요.
이런 그, 어, 대국적인 견지에서 인간, 어, 인간이 해야 할 최고의 미덕을 찾, 찾기 위해서 우리가 역사도 공부하고 어원도 공부하고 또는 조상이 내려준, 어, 토속 사투리가 동서언어의 뿌리라고 하는 그 역사적 사실을 발견한 후에 그 의미를 자꾸 부여하는 것이 조상 숭배, 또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 어, 가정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극락세계에 가기 위해서 어, 뭐, 어, 뭐 종교를 믿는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믿는다. 천국과 지옥은 인간이 만들었어요. 천국과 인간, 인간이 만들었어요. 이 인간이 만든 덫에 걸려가지고 광신자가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전부 정신분열자들이요. 그러니까 이런, 어, 저 착실한 철학과 역사와 문화를 제대로 공부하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람 되는 것이 근본이요. 인간, 인간의, 어, 본질을 갖다가 회복하는 것이 이게 근본이요. 뿌리 되는, 어, 근간이라 이거죠. 이래서 우리가 공부하고 이래서, 어, 자손들한테 좋은 그 공부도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해서 잘하라고 하는 거지. 뭐 출세하고 뭐, 뭐 부귀영화를 이루기 위해서 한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부도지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부도지에. 무슨 말이냐면은 차, 몰, 어, 미혹지중이라. 부도지에 차몰, 어, 미혹지중. 스스로 미혹에 빠져, 빠지, 빠지, 빠지게 되면은 사람이 사는 세상에 고통으로 변한다, 그런 말이죠. 이거 대단한 말입니다. 다른 철학과 역사 뭐 종교 배울 게 없어. 참몰, 어, 미혹지중. 그 미혹 가운데 빠지게 되면은 인생, 사람 사는 세상이 인고 고통으로 변한다 이거지. 무서운 말입니다 이거. 이게 어디에 있어? 부도지 십이 지, 십이 장에 있습니다. 부도지 십이 장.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는 건설적으로 생각하고 또 후손을 위해서 우리가 건전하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늘 해야 돼요. 그래서 동양사상의 중요성은 여기서 내가 늘 얘기하지만은 동양 사상의 중요성은 순천 사상이라. 여수 순천이라는 순천 지방 있잖아요. 하늘의 이치에 순응하면서 살아야 된다. 조화를 이루며 사는 것이 동양 철학의 미덕이에요. 서양 철학은 순천 사상은 없습니다. 서양 고전 철학과 어떤 철학에도 순천 사상이라는 건 없어. 이 사상을 우리는 다시 고취해가지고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지구를 파괴하지 않고 공해를 일으키지 않고 조화스럽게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동양 철학의 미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비근한 예로 구약 성경 창세기를 보면은 창세기를 Genesis라고 일명 말하고 있어요. Genesis를 뭐냐면은 우주 만상의 이치는 다시 conquer, 정복하고 and command, 너희가 다 다스려라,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서양 철학의 근본이요. Conquer and the command of the universe 또는 universal circumstances of the nature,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이거 서양 사람 사상 따라가면 지구가 파멸에 직면한다고. In other words, if we against the, the heavenly path of the substance and nature of the universe, then we human beings may come to destruction sooner or later. 놀라운 말입니다. If we against the heavenly path of the substance and nature of the universe, then we human beings sooner or later must come to destruction. 너무 무서운 일이야. 그래서 이 서양 사상의 잘못된 것을 갖다 우리가 아, 알아가지고 동양의 순천 사상을 잘 알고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도 살고 자연도 살고 우주의, 에, 에, 우주의 파멸을 갖다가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동양 철학의 진수를 가끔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거는 여담이지만은 훈민정음, 훈민정음 창제 비밀을 창제 비밀을 아는 학자가 우리 한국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훈민정음을 연구한다는 외국 학자도 진정한 훈민정음의 비밀, 창제 비밀을 아는 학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단정해? 보세요. 비근한 예로 동국정운에 근거해서 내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동국정운에 근거해서 훈민정음 창제 비밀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훈민정음을 가르치느냐 보세요. 여기에 지혜 지자, 알 지자를 여 동국정운에서는 D라고 음을 붙여놨어요. D라고. 두 번째, 동국정운에서 지혜 해자, 요 지혜 해자를 갖다가 여긴 페라고 붙여놨어요. 어, 동국정운은 페라고 붙여놨어요. 페라고 붙여놨죠. 그러면 요 두 가지 예문을 가지고 훈민정음 창제의 비밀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혜 지자를 갖다가 D라고 표기하고 지혜 해자, 지혜 해자를 쌍기엇에다가 펴, 페 이렇게 표기해놨어요. 이렇게 놨는데 이게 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뒤에 해자가 D H I, 디헤, 그 다음에 상형문자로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wisdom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혜 해자가 D고 회자가 회고 그 다음에 산스크리트는 D, 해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것이 그 뜻은 wisdom이라고 되어 있다고. 훈민정음의 비밀을 왜 이렇게 표기했느냐 하는 비밀을 아는 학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것은 산스크리트, 실담어, 범어를 모르는 사람은 이것을 백 년, 천 년을 가도 이걸 해석을 못해. 그래서 훈민정음의 비밀을 아는, 연구하는 학자는 반드시 범어에 통달해야 돼요. 범어. 두 번째, 한자에 통달해야 돼요. 한문. 세 번째, 토속 사투리에 통달해야 돼요. 네 번째, 라틴말에 통달해야 돼요. 왜? 라틴어하고 비교를 해야 되니까. 다섯 번째, 영어에 통달해야 돼요. 공연히 뭐 노자를 연구했다, 뭐 역사 뭐를 연구했다, 뭘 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어, 그 자기 그 지식을 갖다 자랑하면서 훈민정음 창제 비밀도 모르면서 제가 신미대사와 세종대왕을 두 분들이 훈민정음 창제의 주역이라고 하는 얘기를 내 책으로 펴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일각에서는 신미대사가 했는데 그건 뭐 그 사람 개인 사정이다 하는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범어에 통달하지 못한 사람은 훈민정음에 대한 얘기를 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한자에 정통하지 않으면 훈민정음 비밀 말하지 마세요. 토속 사투리의 근원적인 뜻을 모르면 훈민정음 연구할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라틴 말의 그 어, etymology, 어원을 모르면은 훈민정음 창제 비밀, 훈민정음 표기의 뜻을 비교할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에 영어에 통달하지 않으면 이것을 비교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 되지 않게 연구하는 학문을 가지고 그것이 옳으니 그르니 말하지 말라. 말하는 사람 자체가 무식한 사람이야. 또 한 가지 예를 내가 하나 들겠습니다. 헤겔이 Phenomenology of Spirit라고 하는 책을 지었어. 이거 우리말로는 심령 현상학이다, 이런 말로 번역을 했어요. 헤겔이야말로 대단하다.